오늘 마지막 프롤루텍스 주사입니다. 예. 속 안 좋아.
왜?
몰라.
오늘 병원 갔다 올까? 내일 갈까?
내일 갔다 올까? 오늘 갈까?
어, 이제 주차 넘어갔으니까 오늘 다녀와. 그래도.
같이 안 가? 첫 심장 소리 들을 수 있는 건데.
그래?
안 가고 싶어?
아니야, 아니야. 가. 그렇지 마. 걸어갈까?
걸어가자고? 2층이야?
아니, 기다렸다 가도 돼.
아니, 걸어가도 돼.
여기가 1층 로비.
응, 2층인가 보다.
3층, 2층, 어. 2층?
그래. 다 올라가는 것 같아.
어, 맞다.
맞다. 아, 너무 떨려, 미쳐. 너무 떨려, 미쳐.
떨지 마. 괜찮아. 난 아직 처음이라 좀 그런데.
진짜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지금 난임병원을 마지막으로 해서 이제 일주일 뒤에 여기 근처 병원을 알아보고 일주일 뒤에 심장 소리까지 듣고 왔습니다. 심장 소리를 들은 주수는 6주하고 3일째가 되는 날이었는데 이제 다음날, 다다음날 제가 정말 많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스트레스도 엄청 많이 받고 짜증도 엄청 내고. 근데 그때 이후로 이제 살짝 울렁울렁 거리는 것도 있었거든요. 그 전에. 그러니까 울렁울렁거리고 그리고 가슴통이 있었고 그랬는데 이제 제가 스트레스를 받고 난 다음날부터 그 증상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는 느낌? 그래서 너무 불안한 거예요, 진짜. 이게 뭔가 잘못됐다. 어떻게 이제 원래 같았으면 점점 심해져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저는 진짜 이제 울렁거리는 게 완전 깔끔하게 없어지고 그러니까 너무 불안한 거예요. 오늘 이제 엄마가 이사했다고 해가지고 와서 이제 축하해주러 오는 건데 오늘 제가 엄마한테 임밍아웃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불안하고 이제 이런 불안한 마음으로는 도저히 엄마한테 말할 용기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바로 병원 오픈런을 했습니다. 열지도 않았는데 가서 기다렸어요. 40분을. 이제 너무 떨리는 거예요. 선생님을 만났는데 이제 제가 월요일날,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월요일날 이제 초음파를 보고 갔는데 그 이후로부터 아무 증상이 없다. 진짜 저 너무 무섭다. 이렇게 하니까 그냥 뭐냐 보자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자고 이렇게 해서 들어갔는데 다행히 아이는 잘 놀고 있었습니다. 잘 심장이 잘 뛰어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수에 맞게도 딱 잘 커줬어요. 진짜 진짜 너무 불안해서 선생님한테 말했어요. 제가 시험관을 해서 6번을 이식하고 2번을 유산하고 지금 마지막에 딱 된 거다. 그래서 제가 너무 불안하다 보니까 근데 선생님이 아 고생을 너무 많이 하셨네요 하는데 눈물이 왈칵 나는 거예요. 공감을 해주시니까. 그래서 저 진짜 너무 지키고 싶다고 이러니까 선생님이 불안하면 언제든지 오라고. 뭐 초음파 몇 번 더 본다고 해서 나빠지는 거 아니니까 얼마든지 오고, 그리고 지금 제가 뭐 이제 갑상선 수치, 뭐 단백질 수치, 뭐 이런 거를 다 봤는데 이제 산모는 너무 건강해서 이제 뭐 더 문제될 건 없고 아이가 뭐 불안하고 지금 잘 있나 확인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오라고. 그렇게 말을 듣고 오니까 마음이 너무 편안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엄마한테 임밍아웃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엄마랑 언니랑 형부랑 그리고 또 이제 조카가 오는 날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부산에서 저희가 살다 왔으니까 작은 선물을 준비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이벤트를 할 생각입니다. 제가 이거를 샀는데 여기에 이제 할머니 당첨, 이모 당첨 이렇게 쓰고 이제 복권식으로 이렇게 복권식으로 요거를 붙여주면 긁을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긁고 이제 할머니 당첨, 뭐 이제 이모 당첨 이렇게 해가지고 짜잔! 이렇게 해서 테스트기랑 오늘 본 초음파랑 이렇게 해서 넣어가지고 이제 줄 거예요. 이렇게 폭신폭신하게 담아주고, 솔직히 엄마는 이거를 긁어도 잘 모를 것 같아요. 워낙 이제 조카 때문에 할머니 소리를 많이 듣다 보니까 그냥 엄마는 자연스럽게 그냥 모르고 있다가 이거를 이제 공개하면, 이렇게 공개하면 그때 알 것 같아요. 제가 원래 그냥 임밍아웃 복권이라는 게 따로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너무 너무 나 아이 가졌어요 이렇게 하는 복권이랑 너무 너무 처음부터 알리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제가 조카도 이제 언니 당첨, 아, 언니 누나 당첨 이렇게 쓰려고 했는데 그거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쓰려고 합니다. 이렇게 짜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를 붙여주면 이렇게 붙여주면 끝. 이렇게 준비 완료. 자, 다들 자리에 앉아주세요.
잘 안 먹어요.
이거 뭐 카메라, 근데 카메라 왜 찍냐?
아, 이거 저 뭐냐, 서프라이즈 공개하는 거라고.
사진입니다.
아, 저 팔 좀, 아, 더워. 이모 에어컨 플리즈.
벽걸이 딱 계시면 좋지 저기.
자, 1등 선물입니다.
테레비 벽걸이 하시면 좋구라.
벽걸이 한대.
1등 선물은 살짝 보여드렸죠? 빨리 한번 앉으세요.
뭐?
어?
아, 이거 잘 안 깎으면 됐어.
부산에서 가지고 온 선물.
부산에만 쓸 수 있는 건 아니겠지? 별거 아닐 것 같은데 엄청 막 저렇게 하네.
뭔데?
이렇게.
빨리 앉으세요, 한번.
앉아야 돼 또?
왜 여기 앉을 필요 없어.
자, 나눠드리겠습니다. 꽈는 없습니다. 긁으세요. 잠깐만요, 당신 한꺼번에 긁으세요. 아, 같이 긁어.
잠깐만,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자, 다니 긁으세요.
근데 이거 여기서 긁으면 막 떨어져 이거.
아, 괜찮아요. 제가 치울게요.
아 진짜?
얘네 세시 그러
엄청 무서우네.
자, 긁으세요.
삼겹살도 괜찮아?
아, 형부 긁으세요 빨리 지금.
저기서 긁을게. 아, 영상 촬영 중이야?
네.
닥치랜데? 아니구나. 당첨이구나.
이모부 당첨.
할머니 당첨.
이모 당첨.
당첨.
다은이는?
이렇게.
할머니 당첨?
언니 누나.
이모부 당첨.
자.
언니 누나 당첨. 할머니 당첨. 이모 당첨 뭐야?
봐, 여기 선물 있잖아.
선물 각자 있는 거 아니야?
아,
선물 각자 있는 거 아니야?
아, 축하 축하해.
아, 진짜로?
아 진짜? 아 대박.
몇 개월?
<laughs> 이모 당첨인 거? 아, 축하 축하.
야, 박수. 잘 됐다, 야. 뭐, 몇 개월?
어 진짜?
7주.
7주.
심장까지 다 듣고 왔어요.
아, 진짜.
아 너 그래서 그 동생이라고 했던 거 너야? 그거? 나한테 전화한 거?
오늘 그리고 병원 또 갔다 왔어. 불안해가지고.
아, 갔다 왔어, 아빠?
못 들으면 말 안 하려고.
어, 뭐래? 건강 괜찮대?
완전, 완전이야.
어, 잘 됐다, 야.
와.
이거
승찬이도 알아?
엄마 안 와도 돼. 아이고 죽었다. 아이고
야 우리 집 아기 용품 다 가져가.
아이고 갑자기 임신도 이번에까지도.
이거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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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래. 내가 야마한테 10주짜리 다 유산됐다고 그 친구도
잘 됐다, 야.
이모 근데 내 선물은?
그럴 수 있다고 막 그랬는데 얘
잘 됐다, 야.
선물이잖아 다나. 다은이 선물이잖아.
동생 선물이야.
축하한다, 야.
다은이는 진짜 선물을 응.
언니 몰라? 이거 긁었을 때 몰랐어? 이모부 당첨 이렇게 했을 때 몰랐어요?
전혀 몰랐는데?
뭔데?
이거 언니한테 이모 할머니는 모를 수도 있었어. 할머니는 할머니니까.
아 그래서 이거 너가 다 알고 줬구나. 이거 다
이게 1, 2, 3, 4.
야, 잘 됐다, 야.
아, 이거 시험관 그냥 자연?
시험관. 마지막에 언니한테 안 됐다고 했잖아. 그때 거짓말 치면 병원에서 거짓말 치면
자, 에어컨 좀 틀어주고 기뻐하면 안 될까?
에어컨 좀 틀어줘.
덥다.
아이고.
아, 다다 어린이 책 좀 읽어주세요. 아, 빨리요. 책 좀 읽어달래. 아, 진짜야.
누구세요?